등교 거부 요즘 친구가 학교에 나오지 않고 있다 나와는 유치원 때부터 친했던 게니치다 게니치의 부모님은 인근에서 가장 큰 슈퍼마켓을 운영하고 있다 게니치는 학교생활을 무척 좋아했었다 초등학교 때는 개근상까지 다을 정도였는데 그런 게니치가 벌써 3주 동안이나 학교에 나오지 않고 있, 있는 것이다. 게니치의 부모님에 의하면 학교가 싫어서 가기 싫다며 방 안에 틀어 박혀 있다고 한다. 게니치가 학교에 오는 것을 싫어하게 됐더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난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다. 그렇지만 게니치는 학교에는 결코 나오지 않았고, 집에 찾아와도 슈퍼마켓 때문에 바쁜 게니치의 부모님만 데꼬해줄 뿐 게니치 본인은 만날 수 없었다. 이대로는 안 된다. 나는 결국 마음을 굳혔다. 밤이 되다 나는 게니치의 집에 몰래 들어가기로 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게니치를 만나고 싶었다. 화장실 창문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나는 억지로 몸을 비틀어서 안으로 들어갔다. 개니치의 방을 찾는다. 어릴 때부터 친구였지만 지금까지 집에는 놀러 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디가 방인지 모르겠다. 발소리가 나지 않도록 조심조심 찾고 있는 사이 나는 부엌으로 와버렸다. 딸그락. 주의하고 있었는데도 구하고 테이블에 발이 닿아 버렸다. 테이블 위에 세워져 있던 조미료 병이 바닥에 떨어져 버렸다. 타바스코 소스인 것 같다. 게네틴의 스포에 산더미 같이 진열되어 있는 것이었다. 자이피스 받은 병, 표면의 성분 표시가 눈에 들어온다. 소금, 후추, 기름, 게니치의 피. 여보, 새로운 재료가 왔어. 슬슬 피가 모자라서 곤란했는데, 마침 잘됐네 기쁜 것 같은 목소리와 입맛에 자신 소리가 등지에서 들려온다.